나는 최은정, 예순다섯 살, 평생 주방에서 살았다. 새벽마다 손주 도시락을 싸고 아들 부부 밥상을 차리며 내 하루는 똑같이 흘렀다. 그런데 가족들의 반응은 늘 이랬다.
또 김치찌개예요?
그 말이 뭐라고 가슴 한켠이 시리게 남았다. 그러던 어느 날 손자가 친구를 데려왔을 때 며느리가 내게 속삭였다.
어머니 음식 냄새가 집에 너무 배요. 좀 불편해요.
아들마저 말했다.
엄마, 요즘은 그냥 시켜 먹으면 되잖아.
나는 웃어넘겼지만 그 말이 내 심장을 콕콕 찔렀다. 게다가 손목과 어깨 통증으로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수술을 권했다.
어머니 수술하시면 식사는 누가 해요?
며느리의 말에 나는 사람이 아닌 밥하는 기계 같았다. 수술 당일 홀로 대기실에 앉아있을 때 옆 침대 가족들의 다정한 모습이 눈부셨다. 나는 눈물이 뚝 떨어졌다. 회복 후에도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.
어머니 요리 방식은 너무 옛날 거예요. 애들도 안 좋아해요.
손주마저 라 말했을 때 내 자부심은 산산이 부서졌다.
급식이 더 맛있어.
그러다 시장에서 우연히 옛 동료 박만수를 만났다. 그는 식당을 운영 중이라며 내게 말했다.
혼자 하려니 힘들어. 같이 할래?
그날 밤 며느리가 말했다.
솔직히 집에 음식 냄새가 싫어요. 이사도 생각 중이에요.
나는 더는 참을 수 없었다. 몰래 집을 정리하고 모아둔 돈으로 만수의 식당에 투자했다. 아들에게 알리자 분노가 터졌다.
집 팔면 우리 어디서 살라고요?
나는 차분히 말했다. 내가 평생 차린 밥상에서 너희는 불만뿐이었지. 이제는 내 밥상을 나 자신을 위해 차릴 거다. 며느리는 날 향해 소리쳤다.
이기적이고 무책임하세요.
아들까지 돈 문제를 따지며 붙잡았지만 이미 늦었다. 손주들이 울며 손을 잡았을 때 내 심장은 무너졌지만 결국 그 손을 놓았다. 이제 나는 작은 식당 주방에 선다. 손님들이 웃으며 말한다.
사장님 음식 덕분에 사는 맞나요?
그 말 한마디에 다시 살아난다. 가게 벽에는 이런 글귀가 붙어 있다. 누구의 며느리, 누구의 어머니로만 살지 않겠다. 나는 최은정, 한 사람의 요리사로 산다. 혹시 여러분도 평생 참고만 살아오진 않았나요? 저의 선택이 공감되신다면 좋아요와 응원 부탁드려요.